10% 할인에 500원 할인까지? 도대체 얼마를 더 할인받아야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kt wiz 팬 여러분들, 위즈tv 11 리포터 신가영입니다. 오늘은 위즈파크에 방문해주신 팬분들을 위해서 관전 꿀팁을 갖고 나왔는데요. 바로 위즈파크의 명물인 진미통닭과 보영만두를 가장 저렴하고 또 편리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까 해요. 경기 보면서 치킨 먹으려고 매장 앞에 줄 서 있다가 중요한 경기 놓치신 적 있으시죠? 그리고 우리 진미통닭은 너무너무 인기가 많아서 대기 시간이 무려 15분이나 된대요. 제가 이 15분을 0분으로 바꾸는 마법을 알려드릴게요. 짜잔! 바로 페이북입니다. 스토어에서 페이북을 검색하시고 다운받아 몇 번의 클릭만으로 간편하게 가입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페이북을 실행하시고 QR 결제를 누르시면 QR코드가 생성되는데요. 이 코드만으로 위즈파크 내에 있는 29개 매장에서 모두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10% 할인도 받을 수 있으니까 꼭 이용해주세요. 자, 그럼 제가 직접 주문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보영만두 옆에 보시면 무인결제 키오스크가 있어요. 물론 매장에서도 10% 할인과 결제가 가능하지만 본인 자리로 직접 배달 받으시려면 키오스크를 이용하셔야 돼요. 그럼 같이 결제하러 가볼까요? 배달하기를 눌러주시고 메뉴를 선택해주세요. 오른쪽 아래 BCQR을 누르고 자신의 존과 블럭 번호를 눌러주세요. 좌석 번호를 눌러주시고 전화번호를 눌러줍니다.
QR코드를 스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앱을 실행해서 QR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네, QR코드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결제 완료! 엄청 쉽죠? 바로 푸시가 왔는데요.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카드를 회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10%가 또 할인돼 있다고 해요. 도대체 만두 하나 먹으면서 10% 할인에 500원 할인까지? 도대체 얼마를 더 할인받아야 하는 거죠? 오늘 알아본 팁 어떠셨나요? 유익했나요? BG페이북 QR 결제는 매표소와 편의점을 제외한 모든 매장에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 위즈파크에 방문하시기 전에 꼭 페이북을 깔아주세요. 그리고 2019년 시즌 내내 10% 할인이 된다고 하니까 우리 꼭 페이북 깔고 만나요. 안녕!